오늘 밤 수많은 부모들이 같은 하늘 아래에서 자녀의 이름을 마음속으로 부르고 있을 겁니다. 제발 오늘은 아이가 마음 편히 잠들게 해주세요. 그 마음은 부처님께 드리는 기도이자 세상에서 가장 순수한 자비의 형태입니다. 불교에서는 기도를 단지 비름이 아니라 마음을 맑히고 복을 짓는 행위라 합니다. 그 마음이 맑을수록 그 염원이 세상을 따뜻하게 비춥니다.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남을 위한 기도는 자신의 복이 된다. 그대의 마음이 곧 부처의 마음이다. 자식을 위해 밤새 마음을 모으는 그 시간, 부모의 기도는 연등처럼 세상을 밝히는 빛이 됩니다. 아이가 시험장에서 긴장하지 않고 마음을 다스릴 수 있도록 부모의 자비로운 기도가 그 길을 밝혀줍니다. 법구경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. 복은 멀리 있지 않다. 자비로운 마음이 복의 근원이다. 기도는 반드시 누군가의 마음을 움직입니다. 그것이 자녀의 자신감이 되기도 하고 보이지 않게 인연의 문을 열기도 하죠. 그러니 오늘 밤 결과를 걱정하기보다 이렇게 마음속으로 기도해 보세요. 이 아이가 원하는 길로 가게 해주세요. 하지만 그 길이 어떤 길이든 이 아이의 마음이 평안하길 바랍니다. 그 마음이 바로 부처님의 마음, 자비의 빛입니다. 오늘의 한 문장 마음에 새기세요. 부모의 기도는 자비의 빛이다. 그 마음이 곧 복이 된다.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의 평화를 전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금빛 연꽃의 등불을 함께 밝혀주세요.